안녕하세요. 모두의 방송 모두의 TV 모모TV의 김준모입니다. 자, 이제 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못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 마음은 늘 가까이, 전화 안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자, 지난 81탄 아재 퀴즈 김치만두가 김치에게 뭐라고 했을까요가 문제였죠. 정답은 이 안에 너 있다. 드라마 다모에 나왔던 심쿵한 대사 김치만두가 김치에게 이 안에 너 있다. 네. 자, 이제 82탄 아재 퀴즈 문제 드리겠습니다. 아, 음력 설날에만 사용하는 물이 있어요. 음력 설날에만 사용하는 물, 과연 무슨 물인지 맞춰보시기 바랍니다. 예전에는 양력설, 음력설 뭐 이렇게 나눠서 두 번씩 세 권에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언제가 맞는 거야? 세뱃돈 또 받아야 돼? 조금 헛갈렸는데. 자, 오늘의 문제. 음력 설날에만 사용하는 물, 과연 무슨 물인지 맞춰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모두의 행복 모두의 TV 모모TV의 김준모였습니다.
예, 또 7078님 경인고속.